왜요? 여기도 젖었나요? 이건 당신의 특별 서비스인가요? 왜요? 목 마사지 해주려고요? 아, 그래서 그 물은요? 그렇군요. 아쉽네요. 괜찮아요. 당신이라면 아주 의미 있는 경험이 될 테니까요. 재미있는 일이라도 떠올랐어요? <laughs> 왜 갑자기 웃어요? 마침 재미없는 말을 듣고 싶네요. 어쩌면 당신만큼 나에 대해 잘 알지 못해서 그럴지도요. 아무래도 마사지사를 바꿔야 할 것 같은데 혹시 아르바이트 할 생각 없어요? 아, 이런 힘을 그동안 어떻게 숨기고 있었어요? 당연하죠. 어차피 여긴 우리 둘뿐인데. 원하는 곳 어디든 마음대로 해봐요. 나도 그 실험 대상으로 삼아도 상관없어요. 당신이 어떤 사람을 첫 실험 대상으로 삼을지 궁금하기도 하고요.
장난이에요. 돌아가죠. 이런 날씨엔 머리가 젖은 채로 바람 오래 쐬면 감기 걸려요. 그럼 계속 하자는 뜻인가요? 그래요. 대신 다음 마사지 땐 까다롭게 테스트해 볼 거예요.